스승입니다. 첫째로, 아, 첫 번째, 첫째로 권하는 것입니다. 일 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을 가진 자로서 우선 모든 사람을 위한 간구, 기도, 도고와 감사를 하라고 권합니다. 디모데, 디모데전서를 기록할 당시 바울은 자신을 대신해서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부탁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로 직분을 받은 자로서 성도들을 위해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복음을 통해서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모인 교회 공동체가 굳건히 서기 위해서는 말씀과 복음으로 믿음을 날마다 새롭게 해야 합니다. 율법을 가지고 타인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에베소 교회를 섬기는 디모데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섬기는 모든 목회자와 직분자와 성도들에게 해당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관계된 모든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해야 합니다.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는 기도의 다양한 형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를 섬기는 중요한 방법인 것입니다. 이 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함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바울 당시 로마 황제는 악명 높은 네로였습니다. 네로는 기독교인을 엄청나게 핍박하였으며 수많은 사람들을 처형하였습니다. 국가의 지도자나 직장의 상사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 즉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질서 가운데 권위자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온전한 신앙생활하는 경우에는 그 질서 가운데 있는 수많은 사람들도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삼 절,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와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사 절에 이어서 나옵니다. 사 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결국 일, 이 절에 권면한 기도는 복음 전파를 위한 것인데 바로 복음 전파를 위해서 자유롭고 평화로운 상태가 좋기 때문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복음 전파의 장애를 없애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가까운 북한이나 중국에서는 복음 전파가 금지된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북한이나 중국 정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땅의 복음 전파의 길이 열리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우리 신앙생활과 복음 전파를 자유롭게 하기 위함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고 그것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위정자들의 잘못을 비난하기 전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내가 속한 환경과 만남을 위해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저희 기도 생활은 어, 많이 부족한 편입니다. 그런데 현실 속에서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아니면 주눅들거나 비난하거나 어, 도망치고 싶은 생각이 많습니다. 그래서 잠깐이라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붙잡아 주심을 위해 간구합니다. 특히 요즘 회사에서 복음 전파의 사명보다는 회사에서의 나의 수고를 생색내거나 타인의 부족한 점을 들춰내는 등 믿지 않는 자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직장 상사이든 동료이든 가리지 않고 제 입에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해야 잠시나마 저를 위로하는 것 같습니다. 믿는 자로서 멈추어야겠다는 생각을 얼마 전에 했지만 사무실에서 근무 중에 지치면 또다시 그런 식으로 즐거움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매일 출근할 때마다 제가 속한 곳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파의 길을 다시 한번 만들어가길 희망합니다. 두 번째, 중보자이신 예수님입니다. 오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아, 한 분이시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유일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또 다른 한 분, 사람이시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언급합니다. 여기서 그분의 역할을 중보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구원의 길은 하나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많은 길을 제시하지만 복음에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보자는 중간에 있는 존재로서 대적하는 둘 사이를 화목시키려고 노력하는 중개인을 말합니다. 어, 예를 들어 고대 문서에서는 법적인 소송에서 조정자의 역할을 하거나 사업에서 협상자의 역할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오직 한 분, 유일한 중개자 하나님, 아, 예수님이 계시다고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육 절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죄인인 우리는 결코 거룩하신 하나님과 연합할 수 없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듣고 믿게 되어 죄사함을 받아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없이는 우리는 결코 하나님 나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심으로 내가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었음을 믿습니까? 어, 해가 거듭할 수, 어, 거듭, 거듭될수록 어, 저의 죄와 부패를 직면하게 됩니다. 안일한 생각과 어, 음란한 마음들로 주님의 은혜 없이는 죄인으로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을 누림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화평된 자로서 내 안에 주님의 거룩함으로 성화되기보다는 어, 주님의 십자가를 내 복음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어, 값싼 은혜로 처리할 때가 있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과 저 사이를 화평케 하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마저 내놓으신 예수님의 사랑과 겸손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복음을 전할 때 나의 수치와 고난을 약재로 삼아 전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위해 어, 기도합니다. 세 번째, 사도로 세움을 입음입니다. 칠 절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사도 바울은 기독교인을 핍박하러 지금의 시리아에 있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구원의 유일한 길인 대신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의 은혜를 누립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이방인을 섬기고 선교하는 사명을 받게 됩니다. 그는 전파하는, 전파하는 자이고 사도이며 이방인의 스승으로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일 절부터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위정자들 위해 기도하라고 한 것은 결국 하나님과 우리 사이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선물받은 자로서 각자에게 주어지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하나님과 화해되지 않고 원수된 자들이 많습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삼 절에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시기를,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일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과 위치에 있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감사하며 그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도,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절박한 심정으로 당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절, 어, 적용 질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갖게 된 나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어, 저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것은 십 대입니다. 찬양과 말씀을 통해서 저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주-, 십자가에서 죽으심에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순간적인 감정에 치우치는 경우가 많았고 주로 집회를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고 또 제 성품에 속아서 착하고 의롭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신앙이 잘 성장하지 않고 어, 신학대학원을 다니면서 성숙하지 않은 신대원 학우들을 목격하면서 어, 비난하고 많이 답답했습니다. 결국 말씀 안에서 바라본 나의 죄를 보면서 나의 신앙적 교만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저의 사명은 있는 자리에서, 어, 보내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내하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한 데 있습니다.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을 받고 진리에 이르기를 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를 구원의 자리로 초청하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교만하고 열심으로 구원받고자 하는 미련함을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제가 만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와 간구와 도구와 감사를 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위정자들과 직장 내 상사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하오니 이 모든 것이 주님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기 위해, 위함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삶의 안락함과 만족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 세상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겠습니다. 자꾸 세상의 복과 연결시켜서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의 무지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귀한 영혼들을 주님께 온전히 이끌 수 있도록 제 삶을 변화시켜 주시옵고 늘 겸손한 마음과 긍휼의 마음으로 영혼들을 바라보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사명을 감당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